안녕하세요. 해수리쌤입니다. 우리는 주위에서 감기에 걸리면 김치 국물을 마시면 금방 낫는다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이 말은 과연 진실일까요? 김치 국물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을까요? 오늘은 김치 국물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한번 파헤쳐 봤습니다. 감기 코로나 바이러스는 단백질로 이루어진 껍데기와 유전 정보를 담은 RNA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몸을 구성하는 단백질은 수많은 아미노산이 연결되어 만들어집니다. 아미노산은 탄소와 수소로 이루어진 본체에 질소와 수소로 이루어진 아미노기와 탄소와 산소와 수소로 이루어진 카르복시기가 달라붙어 만들어집니다. 아미노산과 아미노산이 결합하면 단백질이 됩니다. 아미노산과 아미노산이 결합하면서 물이 빠져나오고 단백질이 됩니다. 김치 국물은 어떻게 코로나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을까요? 김치 국물 속에는 많은 유산균이 들어 있습니다. 묵은 김치 국물 속에는 갓 담근 김치 국물보다 훨씬 많은 유산균이 들어 있습니다. 묵은 김치 국물 1g 속에는 1억 개 이상의 유산균과 200종류 이상의 유산균이 들어 있습니다. 김치 국물 속에 있는 유산균은 페닐젖산이라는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최근 연구에서 페닐젖산이 살모넬라와 같은 식중독균을 비롯한 곰팡이균의 증식을 억제하는 항균작용이 밝혀졌습니다. 김치 국물 속에는 페닐젖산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페닐젖산이 어떻게 감기 코로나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을까요? 김치 국물이 감기 바이러스를 죽인다. 이것은 본인이 생각한 추론입니다. 덕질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시는 생각일까요? 제가 전개한 논리를 한번 살펴보시고 여러분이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백질에 수산화 이온이 달려있는 염기성 물질을 넣으면 결합되어 있던 아미노산이 다시 분해됩니다. 결합되어 있던 아미노산이 다시 분해된다는 것은 단백질이 분해되는 것, 즉 녹아 파괴되는 것입니다. 페닐젖산은 수산화 이온을 가지고 있는 염기성 물질입니다. 단백질과 페닐젖산이 만납니다. 단백질의 수소와 페닐젖산의 수산화 이온이 결합하여 물 분자를 만들게 되어 단백질 결합이 파괴됩니다. 단백질로 이루어진 바이러스와 페닐젖산이 만나면 바이러스의 단백질이 녹게 되어 바이러스는 파괴됩니다. 젖산 박테리아가 단백질 분해 효소를 활성화한다는 논문입니다. 신김치 국물에 생강차와 흑초를 타서 마시면 감기가 감쪽같이 사라진다고 하네요. 감기에 걸리신 분들 지금 즉시 만들어 드시기 바랍니다. 이상 해수리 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